자동차에서 삼성 덱스로 핸드폰을 연결해서 핸드폰의 모든 기능을 사용하면 어떨까요? 키보드를 치고 영상을 보고 게임을 하고, 제가 그동안 그걸 위해서 정말 많은 것을 바꿔서 평가해 봤는데요. 아마 제 영상을 보셨다면 아실 것 같아요. 제 채널에 핸드폰을 차량에 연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도했던 영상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돌고 돌아서 드디어 최고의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그냥 조금 어, 미친 제품 같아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메이튼에서 나온 오토프로X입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던 제품은 메이튼의 오토프로입니다. 이 제품도 정말 만족하면서 썼습니다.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은 핸드폰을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고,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지원되는 어플들은 어, 자동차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공식적으로 안드로이드 오토에서 지원되지 않는 어플들은 사용하지 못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는 제공하지 않습니다. 물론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있고요. 어찌됐건 이 제품을 새로 나온 오토프로x 이 제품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빨간 불이 들어오고 안드로이드 오토 동의함, 연결, 블루투스, 어, 뜬다. 오토프로x 삼 에이 이일 뜨거든요. 이걸 누르면은 등록. 어, 연결됐다고 떴어요. 그러면은 얘를 한번 눌러볼게요. 어, 연결됐다고 하고, 어? 바로 연결되네요. 바로 연결됐고, 연결이 됐으니까 기기간 연결해서 삼성 덱스 연결해 볼게요. 뜨지는 않네. 시동을 껐다 켜 볼게요. 시동을 다시 한번 키면은, 오, 연결 속도는 역시 빨라요. 처음에 안드로이드 오토 한번 해봤으니까, 오, 덱스 프로 되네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한번 아까 그 삼성 덱스를 한번 연결해 볼게요. 오, 뜬다. 오, 뜨네요. 오토프로x 삼 에이 이일 누르면은 지금 시작.
오, 오, 대박인데? 진짜 좋은데요? 호, 들, 갑, 아, 빠.
호들갑아빠.
어, 천천히 하니까 인식을 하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좋아요. 와, 이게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으로 연결하는 것 중에서 거의 끝판왕 같아요. 기존의 오토프로 제품도 저는 솔직히 만족스러웠거든요. 만족스러웠던 이유 중에 하나는 연결 속도가 굉장히 빨랐고, 일단 지도, 내비로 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같은 경우도 정식적으로는 못하지만 카스트림 같은 거를 이용해서 볼 수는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예 그냥 핸드폰에 있는 어플들을 모두 다 여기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오티티 영상 보는 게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이 안 될 경우에는 이 작은 핸드폰을 연결해 가지고 내비를 봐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 이거를 일단 차에서 편안하게 볼 수 있다 장점이 있고, 그리고 핸드폰에 있는 모든 어플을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갤럭시 탭 뭐 이런 게 하나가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원래는 풀 스크린으로 전체가 다 나옵니다. 근데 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 자체에서 지원하는 스크린 크기가 안드로이드 오토는 요 정도뿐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사이즈가 작은 게 조금 아쉬워요. 근데 최근에 나오는 현대기아차, 비엠더블유 거의 모든 차량에 있어서 정말 큰 화면으로 볼 수 있고, 이걸 화면 분할을 해서 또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말고 삼성 덱스를 뭐 매립해서 설치를 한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가격이 한 육십만 원 정도 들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십칠만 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지금 배달의 민족 어플을 열었거든요. 좀 출출한데 뭐 하나 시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영상 촬영하고 집에 들어가서 하나 먹을 수 있게 족발 하나 시켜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핸드폰에 있는 거 그대로 다 뜨네요. 와, 이거 진짜 좋은데?
미니 키보드 같은 거를 하나 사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조금 아쉬운 게 키보드를 안 갖고 와가지고 여기 이제 검색을 할 때 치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키보드를 하나 사서 여기서 키보드로 검색을 하고, 그리고 게임 같은 것도 여기서 조이스틱 같은 거를 하나 마련을 하면은 차에서 가끔 지루할 때 모든 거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좋은 제품, 메이튼에서 새롭게 나온 오토프로x 제품을 설치해 보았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더욱 인기가 많아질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은 지금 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 차량이지만 앞으로는 이제 전기차 시대로 갈 거고 차에서 이제 활동하는 시간이 많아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뭐 전기 차량에서도 이렇게 삼성 덱스를 바로 연결하는 차량이 나오지는 않았기 때문에 차량에서 어떤 디스플레이를 볼 때 아직까지는 조금 한계가 있었던 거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 제품 하나로 진짜 차에서 핸드폰에 있는 거를 못하는 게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좋은 제품 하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